안녕하세요. 미셸입니다. 오늘도 신과 나눈 이야기 1권 8장에 있는 행복한 관계에 대해서 읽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제는 가장 잘 사랑하는 사람은 자기 중심적인 사람이다로 마쳤었지요. 여기서 닐은 아주 과격한 가르침이군요 라고 반응합니다. 신은 계속 말씀을 이어가는데요. 들어볼까요? 주의 깊게 살펴보면 절대 그렇지 않을 것이다. 자신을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은 남도 사랑할 수 없다. 많은 사람들이 남에 대한 사랑을 매개로 자신에 대한 사랑을 추구하는 오류를 범하고 있다. 물론 그들은 자기네가 이렇게 하는 걸 깨닫지 못한다. 그것은 의식하면서 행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마음속에서, 마음속 깊은 곳에서 너희가 잠재의식이라 부르는 것에서 진행되는 흐름이다. 그들은 생각한다. 내가 남들을 사랑할 수만 있다면 그들도 나를 사랑할 것이다. 그러면 나는 사랑할 수 있게 될 것이고 따라서 나를 사랑할 수도 있으리라. 이것의 역에는 자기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없다고 느끼기 때문에 자신을 싫어하는 대단히 많은 사람들이 있다. 이것은 병이다. 사실은 다른 사람들이 그들을 사랑해주는데도 그것으로는 성에 차지 않아 상사병에 걸릴 때 이것은 일종의 병이다. 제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사랑한다고 얘기해줘도 그들은 흡족해 하지 않는다. 첫째로 그들은 상대방을 믿지 않는다. 그들은 상대방이 자기를 주무르려 한다고 생각한다. 뭔가를 얻어내려고.
가로 열고 어떻게 당신들이 본래 모습 그대로의 나를 사랑할 수 있단 말인가? 아니야. 뭔가 착각을 한 게 틀림없어. 당신들은 분명 내게서 뭔가를 원하는 거야. 자, 당신들이 원하는 게 뭐지? 가로 닫고. 그들이 죽치고 앉아 어떻게 자기네를 진짜로 사랑하는 일이 있을 수 있는지 온갖 생각을 다 해본다. 상대방을 믿지 못하는 그들은 결국 상대방에게 그 사랑을 증명하도록 만드는 작전을 펼친다. 상대방은 그들을 사랑한다는 사실을 증명해야 한다. 이때 그들은 상대방에게 행동 방식을 바꾸라는 요구를 하기도 한다. 두 번째로, 마침내 상대방이 자기를 사랑한다는 걸 믿는 단계에 이르게 되면 그들은 이내 그 사랑을 얼마나 오래 유지할 수 있을지 걱정하기 시작한다. 그리하여 그들은 상대방의 사랑을 붙들어 두기 위해 자신의 행동 방식을 바꾸기 시작한다. 이렇게 해서 두 사람은 문자 그대로 관계 속에서 자신을 상실한다. 그들은 자신을 찾고자 관계를 맺었지만 오히려 자신을 잃고 말았다. 관계 속에서의 이 같은 자아 상실이야말로 남녀 관계에서 생기는 괴로움의 주요한 원인이다. 두 사람은 전체가 부분의 합보다 더 크리라는 기대를 품고 함께 짝을 이루지만 오히려 더 못하다는 사실만 깨닫게 된다. 그들은 독신일 때보다 더 못한다고 느낀다. 더 무력하고 더 맥빠지고 더 따분하고 더 짜증스럽고 더 불만스럽게 느끼는 것이다. 이것은 그들이 예전보다 못해졌기 때문이다. 그들은 관계 속에 머무르고 관계를 유지하고자 자신의 대부분을 포기했던 것이다. 관계가 본래 뜻한 바는 결코 이런 게 아니었다. 그러나 너희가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관계를 체험하는 방식이 바로 이런 것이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관계의 목적과 교감하지 않게 되었기 때문이다. 가로 열고 그들이 예전에 한 번이라도 교감했다고 치면 가로 닫고 너희가 서로를 성스러운 여행길에서 만난 성스러운 영혼들로 보지 않을 때 너희는 모든 관계 뒤에 놓인 목적, 즉 의미를 볼 수 없다. 영혼은 진화라는 목적을 위해 몸에 깃들고 몸에 생명을 불어넣는다. 너희는 진화하고 있다. 너희는 되어가고 있다. 그리고 너희는 자신이 어떤 존재가 될지 결정하기 위해서 모든 관계를 활용하고 있다. 이것이 너희가 이 세상에 와서 할 일이다. 이것이야말로 자신을 창조하는 즐거움이고 자신을 인식하는 즐거움이며 자신이 되고자 하는 바를 의식하면서 일궈가는 즐거움이다. 이것이 자의식을 갖는다고 할 때의 참뜻이다. 너희는 자신이 참으로 누구인지 알고 체험할 수 있는 도구들을 갖고자 자신을 상대계로 끌어들였다. 자신이란 너희가 자신 이외의 모든 것들과 관계하기 위해 스스로 창조해낸 존재다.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너희의 개인적 관계들이다. 그러므로 너희의 개인적 관계들은 성스러운 터전이다. 그럼에도 그 관계들은 사실 상대방들, 즉 타인들과는 무관하다. 왜냐하면 관계 자체 속에 이미 타인들이 포함되어 있으며 타인들과 관련된 모든 것이 들어있기 때문이다. 이것은 신성한 이분법이다. 이것은 폐쇄회로다. 그러므로 자기 중심적인 사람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은 신을 알게 되리라고 말하더라도 결코 과격한 가르침이 아니다.
너희 자신의 가장 고귀한 부분을 알고 그 속에 중심을 잡고 머무는 것이 아마 그리 나쁜 인생 목표는 아닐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의 첫 번째 관계는 너희 자신과 맺어져야 한다. 너희는 먼저 자신을 존중하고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도록 하라. 다른 사람을 가치 있게 여기려면 먼저 자신을 가치 있게 여겨야 한다. 다른 사람을 축복받은 존재로 여기려면 먼저 자신을 축복받은 존재로 여겨야 한다. 다른 사람의 성스러움을 인정하려면 먼저 자신이 성스러운 존재임을 알아야 한다. 대부분의 종교들이 요구하듯이 말 앞쪽에다 수레를 매달고 자신보다 먼저 타인을 인정한다면 너희는 그렇게 한 것을 분하게 여기게 되리라. 너희 중 그 누구도 참을 수 없는 일이 한 가지 있다면 그것은 자신보다 더 성스러운 어떤 사람이 존재하는 것이다. 그럼에도 너희 종교들은 다른 사람을 너희보다 더 성스러운 존재로 여기라고 강요한다. 그리하여 너희는 그렇게 한다. 잠시 동안은. 그러고 나서 너희는 그 사람을 십자가에 매단다. 너희는 내가 보낸 모든 선각자들을 이런저런 방식으로 십자가에 매달았다. 단 한 명의 선각자, 가로 열고 예수를 뜻한다, 옮기니, 가로 닫고, 에게만 그랬던 것이 아니다. 그리고 너희가 그렇게 한 이유는 그들이 너희보다 더 성스러워서가 아니라 너희가 그들을 더 성스럽게 만들었기 때문이다. 내가 보낸 선생들은 한결같이 같은 메시지를 갖고서 세상에 왔다. 나, 신은 너희보다 더 성스럽다가 아니라 너희도 나만큼 성스럽다는 메시지를 갖고서. 이것이 너희가 듣고 있을 수 없었던 메시지이며 너희가 받아들일 수 없었던 진실이다.
그리고 이 때문에 너희가 결코 진실로 순수하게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고 결코 진실로 순수하게 타인들을 사랑하지 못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지금 당장 그리고 앞으로 영원히 너희 자신에게 중심을 두어라. 자신이 남들과 어떻게 지내는가가 아니라 주어진 시기에 자신이 어떤 상태고 뭘 하고 있고 뭘 갖고 있는지를 주시하라. 너희가 구원받을 길은 남들의 행동이 아니라 자신의 반응 속에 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두 손 모아 감사드립니다. 내일 또 뵐게요.